민주당의 이 탄핵 정치.
음.
그 얘네들은 그냥 덩치가 있어서 그런지 그냥 마음 먹으면 탄핵을 해.
음.
왜냐하면 대통령 탄핵은 삼분의 이를 얻어야 되잖아.
음.
근데 그 대통령 이외에 모든 사람에 대해서 과반수만 해도 돼.
음, 음. 그러니까.
탄핵이 돼. 그러니까 얘네들 막 하는 거야. 그래서 있잖아요, 여러분. 방통위원장이 두 번이나 탄핵을, 두 번이나 탄핵을 당할 뻔했는데 탄핵을 당하면 최소 몇 개월, 뭐, 음,
탄핵을 당할 뻔했지. 응. 근데 나는 이게 괜찮은 게 이번에 이진숙 방통위원장 내정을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누군가를 탄핵을 하려고 하면은 더 센 사람을 보내는 거야.
음,
내가 보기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우리나라 최고의 언론 여, 여전사, 진짜 언론 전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계속 보내가지고 그냥 지금 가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아, 맞습니다. 이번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정말 저는 멋진, 이 이진숙 이분은 사실 엠비씨 사장을 해도 잘할 것이고, 그러니까 대, 언론에 대해 언론에 어떤 요직을 갖다 놔도 자기 역할을 하실 뿐이에요.
대전 엠비씨 사장 하셨죠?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민주당 좌파들이 막 거품 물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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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진숙, 이진숙한테는 이렇게 어떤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욕한 것 정말 지, 지난번에 그 김홍일이라는 사람이 그 방통위원장 할 때는 지들도 몰라서 그런가 그냥 별로 관심이 없던데 뭐 그냥 검사가 했다는 요 정도였는데 이진숙 이분에 대해서는 온갖 진짜 어떤 거짓 뉴스를 막 동원하면서 막 까고 있더라고요.
난리야 지금. 음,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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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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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이진숙 후보를 뭘로 까고 있냐면요.
음
세월호 그 예, 전원 구조했다고 엠비씨에서 오보가 나면서 수색이 지연됐잖아요.
전원구조.
그 당시에 엠비씨 이진숙 그 후보가 엠비씨 보도본부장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엠비씨 보도본부장이었던 이진숙 잘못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예.
미쳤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왜냐하면 당시 상황을 제가 조금 이거는 예예 말씀을 드릴게요.
음. 아, 좀 아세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오십칠 분이에요.
음.
그래서 세월호 그날이죠. 어디 가세요?
음. 안 가.
<laughs> 한국일보 인터넷판에 학생들 전원 구조라는 제목의 기사가 게재가 됐어요.
옆에 있을 거야.
그래서 각 언론사 서울경찰서 출입기자들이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시작했고 이때 엠비엔 기자가 가장 먼저 확인했다 이러면서 바로 보도를 하죠. 그래서 엠비엔을 시작으로 해서 방송사들이 비슷한 시각에 쭉 자막을 내보내죠. 학생 전원 구조. 근데 문제는 엠비엔은 열한 시 일 분 일 초, 엠비씨는 열한 시 일 분 이십육 초. 그러니까 엠비엔과 엠비씨가 제일 최초 보도를 했고 에스비에스는 열한 시 이 분 십오 초. 그리고 와이티엔은 열한 시 삼 분경에 방송을 해요. 그러니까 엠비씨가 상당히 빠르게 방송을 한 거죠. 그 이유는 엠비씨의 그 당시에 경-, 서울경찰서 출입기자인 노재필 기자가 엠비엔 기자로부터 전원구조 얘기를 듣고 이것을 그 정동훈 기자에게 엠비씨 당시 단원고를 취재하는 정동훈 기자에게 연락해서 확인해주죠. 맞다! 써도 된다. 그리고 나서 같은 회사에 있는 박민주 기자에게 전달해요. 그러니까 노재필 기자가 엠비엔 기자에게 듣고 정동훈 기자한테 얘기해서 정동훈 기자가 다시 박민주 기자에게 얘기하면서 전원 구조라는 자막이 급하게 송출이 됐습니다.
근데 이 모든 과정에 보도본부장의 결재는 없었습니다.
보도본부장 결재 없이 이렇게 막 보도해도 되나요?
긴급하니까요.
속보, 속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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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이, 바, 이 이유는 급하다는 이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의 특징, 아까 말씀드린 노재필, 정동훈, 박민주 기자의 특징은 뭘까요? 언론 노조입니다. 이들은 급하다는 이유로 보도본부장을 패싱하고 자막을 그냥 실어버립니다.
아.
보도본부장에게 보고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문제, 그래서 그 데스크를 거치지 않고 자막이 나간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문제가 되니까 이거는 이진숙 작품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그때 이제 그 당시에 뭐 언론사에 대한 뭐 이런 징계 같은 것도 있었나요?
음.
이거.
아니, 언론노조가 그래서 징계를 열었는데 징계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냥 그 당시 징계하지 않았으면 뭐, 뭐 그냥 그런 건데 왜 갑자기 지금 와서 책임자를 찾아서 난리를 치는 건가요?
음. 이진숙 기자를 없애려고.
네.
이게 문제가 되니까 노재필 기자가 최근에 사내 게시판에 글을 올렸어요.
음.
해경으로부터 전원 구조는 아닌 것 같다는 답변을 들었고 각사마다 자막을 내리느라 정신이 없었다.
음.
그게 첫 자막이 나가고 이십 분 뒤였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런데 실제로 노재필 기자는 이렇게 말했지만 실제로 엠비씨는 자막 수정을 한 시간 후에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엠비씨가 제일 먼저 전원구조라는 자막을 엠비엔하고 냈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른 게는 이십 분, 삼십 분 안에 다 내렸는데 엠비씨는 한 시간 동안이나 전원구조라는 자막을 계속 유지를 했어요.
음.
데스크에 보도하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노재필 기자는 이게 오보인 거를 알고도 엠비씨 언론노조 노재필 기자는 이게 오보인 거를 알고도 수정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지금 이진숙 기자를 죽이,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공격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후자라고 봅니다.
아, 진짜. 근데 저게 쟤네들이 세월호로 누구 공격하는 거는 치트키인 것 같아요. 진짜 뭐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싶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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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M, 아니 M, 제가 이제 제가 엠비씨라면은 이거를 누구한테 덮어씌우기 전에 우리가 이제 그런 보도했던 거를 반성한다 이 정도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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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무슨 반성을 해 쟤네들이. 전 정말 어이가 없네요.
그래서 초반에 이제 목포 엠비씨에, 왜냐하면 내가 이름을 일부러 다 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엠비씨 언론노조에 있는 사람들이고 지금 이진숙 기자를 몰아가고 아무도 징계받지 않았거든요.
예.
이 과정에 대해서.
음.
근데 대표님, 제가 아까 그 자료를 보니까 노 땡땡 하면서 익명 처리돼 있던데 이 실명 까도 되는 거예요?
음. 제가 왜 까냐면 이거 엠비씨 사내 게시판에 이미 올라왔기 때문에. 그리고 유튜브 좋다는 게 뭡니까? 아니면 고소하세요. 그다음에 목포 엠비씨 김윤 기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해경에 따르면 오늘 오전 열한 시 현재 백육십일 명을 공식적으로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라고 전화로 리포트를 합니다. 그러나 열한 시 삼십삼 분에 엠비씨의 오현석 기자가 어떻게 하냐면 세월호에 탑승한 학생은 삼백이십오 명이었고 모두 구조됐다라고 밝혔습니다라고 보도합니다. 즉 목포 엠비씨는 정확하게 reporting을 했는데 그거를 들은 서울 엠비씨의 오현석 기자가 오보를 하죠.
아.
또 뭐 열한 시 삼십 분에 목포 엠비씨의 양현수 기자가 전원이 구조가 됐다는 소식은 아직 파악되지 않았다고 또 얘기를 해줍니다.
음.
그러나 일 분 뒤에 서울 엠비씨의 양규현 기자가 뭐라고 했냐면 전원 구조됐다고 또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서울 엠비씨에 있는 언론노조원들이 취재도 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전원 구조만 계속 얘기하고 데스크에 보고도 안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러고 난 다음에 얘네들이 무슨 짓을 하냐면 갑자기 회사를, 이게 오버라는 게 밝혀졌죠. 갑자기 회사를 규탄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진짜.
네.
규탄하는 이유는 뭐예요?
뭐라고 엠비씨 노조가 성명을 내냐면요. 엠비씨는 이번 참사에서 보도의 기본 원칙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 신뢰할 수 없는 정부 발표를 그대로 받아쓰기 한 결과 학생 전원 구조라는 오보를 냈다고 주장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가 저지른 오보. 자네들이 지금 계속 오보를 지금 엠비씨 아까 그, 그 참여한 사람들이 다 엠비씨 노조원이거든요.
음.
다 자기네들이 오보 낸 거잖아요. 똑바로 reporting해도 지네 맘대로 전원 구조라고 해놓고 이거는 회사들과 정보 받아쓰기란 거래.
아,
뭘 정보 받아쓰기, 엠비엔 받아쓰기를 엠비씨가 하면서 생긴 문제고 엠비엔은 수정인데 지는 수정도 안 해놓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검, 제대로 된 검증을 하지 않고 보도를 내보내놓고 정부 탓을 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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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말.
그러면서 마치 정부의 언론 탄압인 것처럼 또 몰아가면서 그때 당시에 보도국장일 때 이진숙을 인정할 수 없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미친 거죠, 그냥 미친 거.
예, 아주
그거는 사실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 주범은 윤석열 대통령이랑 한 거 똑같은 소리입니다.
네, 이재명까지 비유하니까 확실히 잘 알아듣겠는데요.
음, 음,
네, 그 우리가 있잖아요. 윤한도 중요한데 지금 이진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진숙, 이진숙님한테 힘을 좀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음.